GONGSAM TABLE GONGSAM TABLE 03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맛있는 테이블 03 테이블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일본에서 아주 유명한 요 자가리코라는 과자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이 과자를 이용해가지고 엄청나게 맛있는 감자 샐러드를 만들 수 있는 레시피가 일본에서 한참 유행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. 사실 좀 몇 달 전부터 유행을 하긴 했어요. <laughs> 아무튼간에 이 과자를 이용해서 만든 감자 샐러드가 그렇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맛을 봐보려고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바로 먹으러 가시죠! 짜자잔! 네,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일단 이 가장 기본 맛인 것 같은 치즈 맛부터 먹어볼게요.
이거 그냥 감자 샐러드에다가 모짜렐라 치즈 엄청나게 섞은 그런 맛이 나는데요? 이게 지금 색깔이 이래서 그러지 케첩 뿌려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냥 딱 감자 샐러드 맛이에요. 오, 와, 무슨 치약 맛이 날 것 같은 그런 색감이네요. <laughs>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것도 그냥 감자 샐러드 맛인데 좀 전에 먹었었던 요 치즈 맛이랑 차이가 있다면은 그냥 얘는 먹을 때 감자 맛보다 치즈 맛이 좀 더 많이 났고요. 얘는 감자 맛이 훨씬 더 많이 나요. <laughs> 오, 일단 냄새는 전에 것들보다 훨씬 좋아요. 바로 먹어볼게요.
이 명란버터 맛은 기존에 먹었었던 것들보다 조금 더 짭조름한 맛이 생긴 것 같고요. 느끼한 맛도 한층 더 높아진 것 같아요. 살짝 좀 느끼하네요. <laughs> 이거는 무슨 완두콩과 소금 다시마 맛? 이런 맛이라고 하는데 이런 맛은 왜 만드는 건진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별로예요. <laughs> 이게 무슨 맛이냐면은 가끔 집에서 이렇게 삶은 감자 먹다가 보면은 약간 덜 익은 부분 있잖아요. 약간 딱딱한 부분. 그 부분 먹을 때 살짝 그 맛이 나요. 약간 비릿한 맛이라 해야 되나? 약간 별로 맛없어요. <laughs> 마지막은 이 감자 버터만 먹어볼게요. 느끼해요. <laughs> 네, 오늘 이렇게 일본 SNS에서 엄청나게 유행하는 음식 자가 아리고라는 음식을 먹어봤는데요. 솔직히 이거 첫 컵 먹을 때는 굉장히 맛있었어요. 되게 신박한 음식인 것 같고. 근데 혹시라도 이거 드셔보실 분들은 한 컵 정도만 그냥 맛보기용으로 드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한 번에 그 이상 먹는 거는 오히려 좀 너무 느끼한 맛이 세네요. <laughs> 역시 감자는 그냥 바삭하게 먹어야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와, 식욕이 엄청나게 감퇴되는 색깔이네요. 우. 우. <laughs>